통영 도착. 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짜잔.
너무 그냥 아, 무난무난하네.
또라디란딴. 괜찮은데?
약간 원룸 투룸 스타일로 바꾸셨네.
또라디라리란.
수건도 있으시고.
짜잔.
괜찮은데요? 그쵸? 나는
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 숙소에 대해서?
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
가격 대비 good.
루지 타러 간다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루지라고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어.
케이블카 찍어, 케이블카.
짜잔.
여러분, 케이블카예요.
<laughs> 저희 루지 타러 갑니다.
근데 루지 타러 가기 전에 죽겠어요.
매표소가 어디지? 멀었어?
아닌 것 같아.
많이 올라가야 돼?
저거지, 루지가.
어디?
리프트 저거.
재밌겠다. 루지 정복.
잼민 타도. 잼민. 이제
야. 루지 티켓. 가자. <laughs>
여기. 루지를 타러 갔습니다.
가자.
귀엽다. 멍멍이도 있는데?
리프트를 탔습니다. <laughs> 우와, 야 진짜 재밌겠다. <laughs> 뭐야, 오늘 일단 날씨 합격.
아, 하늘 너무 예쁜데? 아, 사진 너무 예쁘게 나와.
짠. <gasps> 뭐야, 설렌다.
I'm 고소공포증 걸. 아, 햄스 여기 봐요.
고소공포증 걸.
아, 이거 재밌다.
야, 뒤에 진짜 너 이게 무슨 일이고?
오, 무섭다.
<laughs> 오, 우리 인생 2회차. <laughs> 아니고 루지 2회차.
갔었거든.
생각보다 길다.
응, 생각보다 진짜 길던데? 끝날 줄 알았는데 안 끝나고 계속.
근데 약간 질주 본능을 가로막혔다.
맞아, 애기랑 같이 좋다.
어떻게 생각해? 후기. 난 꿀잼이었어.
난 당황했어.
<laughs> 난 송이미 때문에 꿀잼이었어. <laughs>
아니, 뒤에서 자꾸 부르길래.
너무 웃겼어.
나 덜컹 구간이 좀 무섭네.
베이컨 구간이야?
덜컹.
덜컹 구간.
죄송합니다.
유진이 배 많이 고프구나?
얘들아, 나 좀 사오죠.
그제 가는 게 영남면입니다. 저건 남방공원이.
근데 예쁘다. 예쁘긴 예쁘네.
그리고 물에 젖었어.
<laughs>
그만하세요.
짠. 폴라로이드를 찍었습니다.
너무 예뻐요.
짠.
1번 선수,
<laughs> 2번 선수.
2번 선수, 3번 선수는 말하다가 찍혔어요. <laughs>
나 피자래. 치킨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피자? 당연하지.
쌉까 쌉까.
쌉가, 쌉가. 맥주도 한잔 합시다, 여러분.
이제 해가 좀 졌기 때문에 여러분
좋아.
너무 좋아요.
각자 셀카에 돌입하십시오.
<laughs> 조리빠래.
근데 집에 어째 가지? <laughs> 차가 안 다녀. 한 태워주시면 안 되나 좀?
카풀, 카풀.
우리 좀 태워주세요. 차 있으신 분들.
없애기에는.
에고니까 너무 유아 목소리 진짜 어떡해. 근데 유아가 그냥 진짜 유아도 아니고 진짜 잘 내던데. 유수빠 친구예요.
<laughs> 나중에 카드를 썼네요.
Made by 미진입니다.
야야.
미진이가 만들었.
살짝 거슬린 건 기분 탓입니다.
맥주 아니지? 술이지 그냥.
치킨.
스캔은 저희가 준비해 보았습니다.
무야호.
무야호. 에이 뭐 먹다가 버리면 되지. 배 터지게 먹어보자.
그래, 할 수 있어, 얘들아, 우리.
감사합니다, 미진. 아, 나 복숭아였구나, 미진 언니.
그니까 나도 방금 네가 레몬 니꺼 하길래. 응? 언제?
사실 지키고 있나? 저의 것은 이것이었습니다. 최종 정정입니다.
최종. 오케이. 어, 맞네, 맞네. 딸봉 아니었습니까?
오, 적당히 섞으면 맛있다. 더 맛있겠다.
네.
괜찮아, 이 정도 먹어봐야지.
존마탱.
너무 텐션 낮은 거 아니야?
존마탱. <laughs>
혼돈 해야지. 야, 맛있겠지?
니 해라, 니 해라.
저는 약간 판 깔아주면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
선물 열어봐도 돼?
야, 별거 아니다.
아, 나 궁금해.
별거 아니다.
오케이.
아.
별거 아니다.
선물 받았습니다. 1번. 이거 네가 만든 거 아니야?
맞아. 내가 쓰고 다니던 거랑 조금 닮았다.
그니까 아까 네가 들고 다니는 거잖아.
근데 좀 똑같진 않은데.
대박이다.
뭐야? 반지. 이거 무려 핸드메이드.
Oh my god.
맞습니다. 사실 우리 어머니가 거의
잘 만들었다, 그치?
어떡해?
만들었습니다.
완전 귀여워.
너무 잘 만들었는데?
좀 깜찍은 합니다만
완전 귀여운 주머니.
아주 그냥 막 들고 다니기 딱 좋은 템입니다.
휘뚜루 마뚜루템. 이거 뭐야?
오케이.
아, 이거 애플워치 그거구만.
음.
애플워치 충전기.
아, 신기하다.
거치대입니다.
아, 이렇게 해가지고 세워놓는 거.
사람들 후기가 이거 막 조금 거치하는 게 힘들지?
대박. 이건 뭐야, 근데?
음.
설명선도.
아, 그래?
<laughs> 몰라, 그냥 있는 거 다 가져왔어.
<laughs> 이거.
살면서 감싸고 있었네?
그니까, 이건 뭐야?
이렇게 돼 있더라, 나.
<laughs> 아, 내가 고른 편지지.
야, 근데 슬픈 사연이 있음.
왜?
왜?
왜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, 볼펜이 왜 이렇게 바뀌었어?
번졌어. 아, 그러니까 번지더라, 잉크펜이.
번졌어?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볼펜 색깔이.
개빡침.
오케이.
건 아닌데.
잠깐만. 포크? <laughs> 지금 내 나이 23살에 지금 <laughs> 포크 손가락을.
곰돌이다, 곰돌이. 아이, 포크 중요하죠, 포크 중요하죠.
에휴,
왜 이렇게 한숨을 쉬는지.
아니,
아, 색깔이? 왜 괜찮아?
어? 왜냐면 이거는 핑크거든.
혹시 곰돌스?
이거 핑크라도 이것도 핑크로 샀는데 거기서 왜?
아,
고객님 지금 스푼이 핑크가 품절이 되어서 다른 거 골라주세요. 이렇게 해서 그럼 옐로우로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짜잔.
아, 그럼.
와, 야, 이거 요즘
맞아.
유행 아니야?
맞아.
약간 요즘에 다시 올라온 아이템 뭔지 아시죠?
대박. 여기에 이제 <laughs> 원래 선물 알지?
나 사실 내가 사고 싶었는데 니 사줘.
내가 사고 싶은 거 사주는 거.
맞아, 맞아.
잘 먹겠습니다.
아주 cute한 아이템으로. 감사합니다.
우리의 침.
감사합니다.
저는 먹어보겠습니다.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요거.
어머.
Hi.
선글라스 거를 찍으면 어떡해?
<laughs> 선글라스 걸 hi. <laughs>
선글라스.
나오자마자 버스 놓치기. 눈앞에서 버스 배웅하기. <laughs> 배차 시간 60분.
아니, 괜찮아. 이건 60분이 말이야?
마리가 방구가.
아니, 우리 할머니 집 앞에 나와서 버스도 60분은 안 갔어. 그 같은데 이거 이거. 아,
그리고 오늘 날씨 good.
왜?
Good. 터미널에 집 맡기러 가봅시다.
일단 거기까지 갑시다. 버스 여행이네. 이렇게 하고 미진이 거 여기 넣으면 돼. 다시 해야 돼?
영원 같아. 네네네.
<laughs>
오케이.
됐다. 된 건가?
아, 다 된 것 같아.
끝.
고기?
고기.
우리 국이 어딨니?
미안해요. 비가 먹었어요?
예쁘다. 와, 저쪽 길 하나야,
얘들아.
여러분, 여기 완전 good place입니다.
너무 예뻐요.
여기는 수국이 예쁜
수국 place.
이순신?
장군, 아니.
이순신 공원입니다. 통영 사람들은 이순신 장군님을 순신 형님이라고 불러요.
오케이, 이순신 장군님. 선생님!
<laughs> 수국 보세요. 완전 존예 보스 수국입니다.
아, 너무 설렌다, 진짜.
수국 진짜 예쁘다.
폴라로이드도 찍었어요.
맞아요.
너무 예뻐요.
저도 여기 있어요.
따라란.
그거네요. 그거. Yes, yes. 그거네요. 렌즈 그렇게 있어봐요.
상상을
열려 있는 것 같아.
아, 진짜?
어.
가도 되게?
어, 가보자, 한번.
가볼까?
온 김에 가봅시다.
가보자.
조심만 하면 되지 않?
제주도.
수국과의 포토타임 후 지친 우리.
아, 너무 지쳐버렸어요.
저 너무 지쳐요.
포토키임처럼 찢어야 될 뻔했어요.
<laughs> 너무 더워.
찢어. 아, 맛있겠다. 이거 차갑게 생겨서 뜨거워서 신기했는데.
우와, 이거 뜨겁네?
옷자랑 삼김.
맞지?
이제 집으로
우리가
헤어져야 할 시간.
다음에 또 만나요.
요.
라르카.
빠위. 집으로 갑시다.
잘 있어라 통영아.
이거 응.
화면도 잘 안 보인다.
됐다.